어머니연합기도운동인 대구마마클럽이 순복음 대구교회에서 다시 부흥이란 주제로 다음 세대와 함께하는 말씀 부흥회를 개최했습니다. 지구촌교회 최성은 목사는 설교에서 다윗처럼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이 시대의 골리앗을 무너뜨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구성시화운동본부와 대구기독교총연합회 주최로 열린 이날 부흥회에는 나라와 북한, 한국교회와 대구, 다음 세대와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기도회가 진행됐습니다. 이어 참석자들은 마리아처럼 기도하고 마르다처럼 섬기겠다고 다짐하는 사명선언문을 낭독했고, 대구 지역 기독 청년으로 구성된 청년연합의 특별 찬양 순서도 진행됐습니다.
이 시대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 눈물로 회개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라고 말하는 이 시점에 다시 한번 부흥을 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